음? 까망이도 있네.
It's a big old world. So what did I miss? California girl,
오.
Oregon bliss. Alright.
음? 깨용아. 노랑이도 있고 얼룩이도 있고 까망이도 있네. 녀석들 잘 있었냐? 음?
크롬 실이 뭐야?
과자, 김부각, 약과, 고구마, 튀김.
고구마.
이것도 쿠키. 음, 맛있지?
야, 맛있는데 그래서 안 다르고.
맛있지?
<laughs>
음? 저 얼룩이가 밥을 먹었나 몰라?
왕초야, 왕초. 이 집은 지 혼자 딱 들으면 있고.
음. 그러게.
장갑 있어?
아니, 없어요. 이거는 바람 타이어네.
음, 이걸 또 하나 타이어야, 완전히.
엄청 무거워, 오십 킬로그램.
왜? 맘마 먹을 땐가?
음?
어. 자, 그래. 맘마 줄게. 맘마 먹자. 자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아이고, 훈훈하네.
<laughs> 어, 어, 이거 신고. 응.
야, 내가 이걸 해놓으니. 음? 아, 시원해.
<laughs> 왜 거기 앉아보고 싶었어?
그래, 한 번도 안, 안 해봤지.
<laughs> 누워보세요. <laughs>
야, 이거 그러고 춤을 추고, 이거 비, 오, 비 오면 좋겠다.
그치, 비 오면 좋지, 아빠.
뚝뚝뚝뚝 흘러가겠네.
응, 응,
<laughs> 어제도 라디오 방송에 여자나 남자나 자기 혼자 가서 조용히 생각도 하고 머리도 식히고 힐링도 하는 장소가 한 군데서 다 있어야 된대.
응. 그렇지. 나는 있잖아, 여기.
어, 니는 여기야.
응.
여기야. 나는 저기고.
응.
<laughs>
<laughs> 오랜만에 오셨네요.
감사합니다. 이거 막 촬영하면은 지금 네 스마트폰에 유튜브 랩이 나오냐? 양념간장 잘 만들었어.
그래?
응, 간이 딱 맞아.
<laughs> 그래, 딱 맞아?
공기가 영원하네. 야, 앵글 선반 위에 작품짜리가 그런 게 있어? 모르지. 그럼 그, 참, 자, 잘 익네. 이가 여기다. 이거 넣는 통으로 또 어디야? 드세요. 어휴. 야, 그게 뭐냐. 아이고, 또 있어. 아이고야, 이거. 아, 이거. 하고 고소한 거예요. 맛있지? 자, 우와. 오, 다 켜내네. 밤에가 이 아름답다.